사막의 새벽을 달려 버스에서 내려서 아부심벨 신전으로 갑니다. 저 앞에 보이는 언덕이 아부심벨 신전의 뒤편입니다. 아부심벨 신전은 돌산을 깎아서 만든 신전입니다. 스핑크스처럼 깎아 만든 아부심벨 신전. 현재의 위치는 원래 신전이 만들어져 있었던 산의 꼭대기로 옮겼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부심벨 신전이 이전된 이유. 오른쪽으로 보이는 나세르 호수가 시원해 보이네요. 꼭 바다같이 넓네요. 수평선이 보입니다. 이 엄청난 수량이 나일강을 통해 하이집트로 흘러가겠죠. 이 댐이 없었을 때는 나일강이 매년 범람해서 공급해준 비옥한 흙과 풍부한 수량이 경작에 큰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엔 농사만 짓는 게 아니잖아요. 전력이 필요하니 수력 발전이 있으면 좋았겠고요. 농사도 예전보다 훨씬 체계적으로 바뀌었고 강변으로 넓은 공간도 확보해야 하니 이집트의 입장에서는 넓은 댐이 꼭 필요했을 겁니다. 그래서 불가피하게 침수된 문화재를 옮기는 작업이 필요했겠죠. 우리나라도 이런 일이 많습니다. 충주댐 같은 곳도 그렇고요. 암튼 나일강은 진정 이집트의 축복인 것 같아요. 이 나세르 호수가 아스완 하이댐의 건설로 생긴 인공호수죠. 아스완 하이댐으로 생긴 저 나세르호 때문에 아부심벨 신전이 지금의 위치로 이전한 것이고요. 유네스코 세계유산제도의 시작, 아부심벨 신전, 세계유산제도의 시발점이 된 유적이라 그런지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스완 하이댐의 건설로 이 아부심벨 신전이 침수 위기에 빠졌는데 이집트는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되었죠. 이에 유네스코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아부심벨 신전의 이전을 추진하게 됩니다. 유네스코가 국제적으로 기금 활동으로 재원을 마련한 다음 천구백육십 년대 초부터 누비아 지역에 전세계 모든 이집트 학자들을 다 투입시키죠. 한국으로 치자면 부재발굴 작업을 시작한 겁니다. 먼저 유적들을 조사하고 발굴하고 기록하는 그런 작업들을 했어요. 그런 작업들을 토대로 대부분의 유적들이 수몰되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중요한 유적들을 선별해서 이 유적들을 물리적으로 아예 이전하는 작업을 추진합니다. 그 과정에서 총 열여섯 개의 신전이 이전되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이 아부심벨 신전이 가장 규모가 큰 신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부심벨 신전은 흑백 사진 속의 모습처럼 해체 후 조립하는 과정을 거쳐서 침수되지 않는 현재의 위치로 옮기게 됩니다. 주목할 점은 이 아부심벨 신전의 조사 연구 이전 작업을 시초로 국제사회가 세계적으로 탁월한 보편적 가치를 가진 유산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기 시작한 것이라는 사실이죠. 유네스코의 세계유산 시스템이 시작된 것입니다. 지금은 수많은 문화유산이 이 제도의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부심벨 신전만 옮긴 것은 아니다. 특이한 점은 신전들 가운데 몇 개는 이집트가 유적 구호 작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었던 몇몇 국가들에게 줍니다.
미국, 뉴욕에 가시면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에 있는 템플 오브 덴두가 그렇고, 네덜란드 국립고대박물관의 타페 신전 같은 경우도 이전된 신전이고, 이탈리아 토리노에 엘리샤 신전이 있고, 스페인 마드리드에도 신전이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신전들을 선물해서 그 신전들이 지금은 유럽이나 미국에 복원된 상태로 전시되고 있습니다. 아부심벨 신전이 지어진 이유. 아부심벨 신전은 피라미드보다는 대략 천삼백여 년 후에 지어진 신전입니다. 기원전 천이백육십사 년 정도부터 지어지기 시작해서 약 이십 년에 걸쳐서 건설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 신전이 지어진 위치가 중요한데 이곳은 전통적으로 고대 이집트의 영역 밖이었습니다. 나일강의 상류 쪽에 있는 누비아 지역을 파라오들이 영토화시키는 작업을 시작하는데, 사실 누비아 지역은 이집트 문명이 탄생한 이래로 지속적으로 이집트에게 착취당하고 관리받던 지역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누비아에서 금이 많이 나오고 그 금이 이집트가 갖고 있는 경제력의 원천이었기 때문에 이집트에서는 누비아를 열심히 착취했던 것이죠. 그랬던 누비아가 이집트가 종종 힘이 없어지면 나름대로 독립된 왕국을 세워서 이집트를 공격하는 상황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는데, 그런 역사적인 경험 때문에 신왕국 시대가 되면 이집트 파라오들이 누비아 자체의 정치체를 완전히 말살시키고 누비와 이집트를 합병하는 작업을 시작하는데, 그 과정에서 이루어진 작업들 중에 하나가 쉽게 말씀드리자면 일종의 문화통치라고 할 수 있는 이집트의 이데올로기를 누비아 지역에 이식하는 작업을 시작하는데, 그 과정에서 이루어진 것들이 이집트식의 신전을 누비아에 짓는 것입니다. 특히 아부심벨 신전 같은 경우 나일강을 통해서 항해하는 모든 배들이 이 신전을 볼 수 있게끔 일종의 선전도구로 지어졌다고 생각됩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사례가 많죠. 대표적인 사례가 파주 용미리 마애이불입상이 있죠. 아부심벨 신전은 암벽에 이십 미터의 좌상들을 새기고 육십 미터 깊이로 파서 만든 석굴사원입니다. 정면 높이 삼십이 미터, 너비 삼십팔 미터이며 입구는 이십이 미터입니다. 개코 원숭이, 가장 상단부를 좀 봐주시면 저기 이상하게 생긴 존재들이 손을 들고 있어요. 저것들은 개코 원숭이입니다. 신은 아니지만 태양이 떠오르는 것을 반기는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총 스물두 마리가 새겨져 있는데 정동쪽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일출을 일찍 마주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파사드의 사인방, 그 앞쪽에 네 명의 사람이 앉아있는데 모두 람세스 이 세입니다. 쓰고 있는 머리 장식은 상하 이집트의 이중 왕관이고 파라오들이 자주 사용했었던 네메스라고 하는 두건을 같이 쓰고 있으며 이마에는 코브라를 달고 있고 가짜 턱수염을 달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파라오의 복식입니다. 좌측에서 두 번째 석상의 상체 부분이 훼손되어 있는데 최근에 훼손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 신전이 운영되던 당시에 훼손된 것입니다. 람세스 이 세 당시에 지진이 한 번 있었는데 그 지진에 의해서 저것이 무너진 것으로 파악되었고, 이 신전은 현대 학자들에게는 십구 세기 초반에 발견되었는데 그때까지 거의 절반 정도의 높이까지 모래가 덮여 있었기 때문에 상태가 아주 좋은 편입니다. 램자 있는 람세스 이 세의 좌상들 다리 사이사이에는 람세스 이 세의 부인이나 자식들의 모습이 작은 사이즈로 새겨져 있습니다. 람세스 이 세 상의 다리에는 누비아 원정을 떠난 그리스인 용병의 고대 그리스어 낙서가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자기애 쩌는 람세스 이 세. 이 신전은 굉장히 람세스 이 세라고 하는 인물이 갖고 있는 개인 정체성을 잘 들여다볼 수 있는 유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람세스 이 세는 굉장히 독특한 인물이거든요. 자의식이 정말 과잉된, 자신감이 넘쳐나는 굉장히 과장된 액션을 취하는 인물이었는데 일단 람세스 이 세는 굉장히 오랫동안 재위에 있었습니다. 약 육십육 년 정도 재위에 있었고 사망 당시의 연령이 구십 세가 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신전으로 들어가는 입구의 상단부를 보시면 매의 형상을 하고 있는 존재가 서 있습니다. 저 존재의 머리에는 원반이 달려있죠. 저 존재는 태양신이에요. 태양신 중에서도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시는 라입니다. 호루스라고 하는 신과 합쳐져 있는 라호루스티라고 하는 신입니다. 그냥 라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저 상이 라를 상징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람세스 이 세의 일종의 서명입니다. 이집트의 파라오들은 총 다섯 이름을 갖게 되거든요. 출생명, 즉위명, 네브티 이름, 호루스 이름, 황금 호루스 이름. 그 가운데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출생명이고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신 람세스라는 이름도 출생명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사용되는 이름이 즉위명인데 즉위명을 포함해서 나머지 세 개의 이름은 파라오로 즉위할 때 갖게 되는 이름이에요. 파라오만 갖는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람세스 이 세의 즉위명은 우세르 마아트 라인데 저상 자체가 그 이름을 형상화한 것입니다. 특히 이제라 부분을 형상화했는데 뜻은 라의 정의는 강력하다라는 뜻인데 일단은 제가 아까 저상이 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저 라가 들고 있는 양손에 들고 있는 성물들을 봐주시면 왼쪽에 들고 있는 성물은 동물의 머리 형상을 하고 있는 지팡이 같은 거예요. 우세르라고 불리는 형상이고 의미는 권력, 힘입니다. 우측편에 들고 있는 저 성물은 여성의 머리 형상을 하고 있는데 마아트의 상징입니다. 마아트는 우주적인 질서, 정의 이런 것들을 뜻합니다. 그걸 다 합하면 우세르 마아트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람세스 이 세의 즉위명을 형상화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와 같이 자기의 이름을 표현한 사례는 유일합니다. 람세스 이 세는 자기 이름을 너무 사랑했던 거죠. 이집트의 유적을 여행하면서 계속 확인되겠지만 자기가 만들어 놓은 기념물에 여기저기에 다 자기 이름을 다 새겨놓고요. 굉장히 많은 기념물들을 남겨놓았습니다. 이집트를 여행하면서 만나는 기념물들 가운데 절반 정도는 람세스 이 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세마타위. 이곳은 아부심벨 신전의 입구 바로 앞인데요. 이 면의 부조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렇게 어떤 두 사람이 서 있고 두 사람을 보시면 가슴도 좀 나오고 뱃살이 좀 처지고 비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두 개의 무엇인가를 묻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쪽 끝부분과 이쪽 끝부분 모양이 다르죠. 이것은 두 종류의 식물입니다. 좌측은 끝부분이 유선형으로 만들어져 있는 파피루스이고요. 오른쪽에 끝이 갈라져 있는 이 식물이 연꽃인데 파피루스는 이집트에서는 기본적으로는 하이집트를 상징합니다. 반면에 연꽃은 상이집트를 상징하죠. 그래서 두 꽃을 들고 있는 장면, 상하 이집트가 엮여지고 있는 장면인데 이것을 엮고 있는 이 존재는 하피라는 신인데 하피는 나일강의 신입니다. 후면 나일강의 신이라 뚱뚱한가 봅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은 나일강을 통해서 상하 이집트가 통일되고 있는, 엮여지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 고대 이집트어로 이 장면을 세마타위라고 합니다. 세마는 엮다라는 뜻의 동사이고요. 타는 땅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고대 이집트어에는 쌍수형 어미라는 것이 있는데 아마 복수형 어미는 잘 아실 거예요. 영어의 복수형 어미는 에스죠. 명사에 에스를 붙이면 복수가 됩니다. 고대 이집트에도 복수형 어미가 있는데 고대 이집트에서 복수형 어미는 더블유, 즉 우를 붙이면 복수형이 됐는데 복수형과는 달리 이집트에는 쌍수형 어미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 쌍으로 존재하는 것들 뒤에 위를 붙이면 그것이 한 쌍으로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세마타위에서 타는 땅이라는 뜻이고 타위하면 두 땅이라는 뜻이 되고 세마타위하면 두 땅을 엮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장면을 보통 세마타위라고 부르고 거의 대부분 파라오가 앉아있는 좌상의 좌우 측면에 세마타위 장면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집트에게 아주 중요한 장면이니까 많이 그려졌겠죠. 적들을 표현한 부조.
아래쪽을 보시면 사람들이 목과 팔을 다 묶어가지고 표현을 해놨어요. 이쪽에도 있고 반대편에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고대 이집트인들은 파라오의 발 아래쪽에 이집트의 적들을 그려놓은 경우가 많습니다. 적들을 추상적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구체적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집트의 적들이 파라오의 발밑에 굴복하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저쪽 측면의 사람들은 생김새가 조금씩 다르죠. 지금 이름은 안 쓰여져 있는데 대체로 서아시아 쪽, 이집트의 북동쪽 지역에 있는 이집트의 적들, 적대적인 세력들을 다 의미하고요. 이쪽은 이집트의 남쪽 누비아 쪽에 있는 이집트의 적대적인 집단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시아와 누비아죠. 적들을 표현한 것입니다. 파라오의 이름. 파라오의 이름은 다섯 개가 있습니다. 다섯 개의 이름 중에서 보통 널리 알려지는 이름은 출생명입니다. 출생명은 파라오가 태어났을 때 받게 되는 이름입니다. 나머지 네 개의 이름은 파라오가 왕위에 오를 때 갖게 되는 이름인데 그 네 개의 이름들 가운데 가장 자주 사용되는 것은 즉위명입니다. 여기에 람세스 이 세의 출생명과 즉위명이 쓰여져 있어요. 여기 타원형 틀이 있죠. 한쪽 끝이 이렇게 묶여져 있습니다. 이 틀을 카르투시라고 하는데 이 카르투시는 왕의 이름을 쓰는 중요한 형식입니다. 카르투시에는 보통 출생명과 즉위명이 쓰여집니다. 고대 이집트 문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도 읽을 수 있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도 읽을 수 있는데 방향을 결정하는 것은 글자들 중에서 동물이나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 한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글자를 읽을 때는 그 존재들의 얼굴을 정면으로 바라보면서 읽으면 됩니다. 지금 여기서는 동물들이 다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앞쪽에 즉위명이 쓰여져 있는데 즉위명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약간 풀 모양 글자가 있어요. 풀 모양 글자의 발음은 네스투라고 합니다. 네스투라는 글자는 상이집트 혹은 상이집트의 왕을 뜻하는 단어이고요. 그 뒤쪽에 별 모양 글자가 있습니다. 별 모양 글자는 비티라고 하고 하이집트의 왕을 뜻해요. 그래서 네스투 비티 하면 상하이집트의 왕이라는 뜻이고 즉위명 앞에 붙이는 칭호, 공식적인 칭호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에요. 네스투 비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람세스 이 세의 즉위명이 이어지는데 여기부터 오세르마트라라고 읽습니다. 라를 지금 앞에다가 써놨어요. 동그라미가 태양신 라를 뜻하는 글자인데 이렇게 라를 앞에다가 써놓은 이유는 고대 이집트인들은 글자를 쓸 때 신이나 뭔가 왕이란 관련된 단어는 앞에다가 쓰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문법적으로는 우세르마트라라고 읽어야 하지만 글자 순서상 라가 앞에 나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세테펜라 이렇게 읽는데 뜻은 라의 정의는 강력하다. 그 다음에 세테펜라는 라에게 선택을 받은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세르마트 세테펜라는 람세스 이 세의 즉위명이고 라의 정의는 강력하다.
라에게 선택을 받은 자, 이렇게 해석됩니다 뒤에 동그라미는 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앞에 우리 모양 글자가 있어요 우리 모양 글자는 발음은 싸입니다 뜻은 아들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거는 사라라고 읽는데 많은 분들이 이집트의 파라오라고 하면 태양의 아들 이런 식으로 부르는 걸 많이 보셨을 텐데 태양의 아들이라는 명칭이 사실은 사라를 그냥 해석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사라라는 것은 칭호인데 라의 아들이자 태양의 아들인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파라오의 출생명, 원래 본명 앞에다가 적습니다 사라를 적고 그 다음에 람세스 이름이 쓰여져 있어요 람세스의 원래 이름은 라메세스 메리 아멘입니다 라메세스는 요게 이제 동그라미랑 똑같은 글자인데 여기서는 태양신의 모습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글자가 쓰여져 있어요 고대 이집트 문자는 하나의 단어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글자를 쓸 때 글자에 쓰여지는 맥락에 맞춰서 균형미를 중요시했기 때문에 글자를 모양을 조금씩 바꿔가지고 위치를 조금씩 바꿔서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게 라에게서 태어난 사람, 그 다음에 여기 아멘이라고 읽는 글자는 이집트의 또 다른 신입니다 아멘 혹은 아문이라고 발음할 수 있는 그런 신이고, 메리는 사랑하다라는 동사인데 여기에서는 문법적으로 피동형으로 해석을 해야 해서 라에게서 태어난 자, 아멘에게 사랑을 받는 자라고 하는 것이 람세스의 원래 이름의 뜻입니다 그리고 라메르스 메리 아멘이라고 발음합니다.